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항상 돈 되는 부동산을 소개해드리는 대전 돈 되는 부동산입니다. 금일 소개해드릴 매물은 대전에서 hot place 중 한 곳인 수통골에 위치하고 있는 건물 매매로 대전 돈 되는 부동산 전속 중개 매물입니다. 건물 전체를 직접 사용할 수 있으며 인근에는 유명한 맛집 및 커피숍 등이 즐비해 있기에 수통골 커피숍 매매 혹은 수통골 베이커리 카페 매매, 식당 등을 찾고 계시거나 회사 사옥으로 사용하실 대표님에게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현재 보고 계시는 항공 영상으로 확인이 가능하듯 건물은 2022년에 건축된 신축 건물이기에 손보실 게 없이 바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현 임차인과는 매매계약 후 3개월 이내에 명도하도록 약속이 되어 있기에 직접 사용하실 대표님에게는 상당히 좋은 조건이며 임차도 베이커리 카페를 하고자 하는 분이 계시기에 투자용으로의 접근도 전혀 손색이 없습니다. 수통골의 호재를 살펴보면 동서대로에서 화산교까지 바로 연결되는 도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 도로가 완공되면 도솔터널을 빠져나와 호수공원을 거쳐 2027년 입주 예정인 힐스테이트 도안 리버파크, 서남부 스포츠타운을 거쳐 바로 수통골에 도달할 수 있으며 현충원 IC도 신설 예정입니다. 또한 건물 바로 앞 도로도 8m 도로로의 확장이 예정되어 있어 양쪽으로 사거리가 계획되어 있습니다. 한쪽은 수통골 천변 쪽으로 도로가 나며 다른 사거리는 수통골 삼거리 대로변으로의 연결이 예정되어 있기에 호재가 상당히 많은 곳이기도 합니다. 추천드리는 대전 꼬마빌딩 매매 매물입니다. 현재 수통골의 가장 큰 이슈는 주차를 할 수 있는 공간의 확보가 가능하냐인데, 건물 앞에 넉넉한 주차장이 있으며 건물 옆에도 주차가 가능하기에 주차로 인한 우려는 접어두셔도 좋을 듯 합니다. 건물 1층은 폴딩도어로 되어 있기에 다양한 용도로의 사용이 가능합니다. 1층 내부를 보고 계신데요. 인테리어가 너무 잘 되어 있기에 현재 보고 계시듯 사무실 용도로 사용하시거나 베이커리, 카페 등 커피숍 용도로 사용하셔도 전혀 손색이 없습니다.
건물 뒤편으로 약간의 공간이 있기에 이동형 사무실을 놓아 미팅룸 등으로 활용하셔도 좋을 듯 합니다. 화장실은 각 층별 한 개씩 모두 갖추고 있기에 총 3개이며 전체적으로 화이트 및 우드로 인테리어하여 모던하면서도 따스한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1층과 2층이 내부 계단으로 연결되어 있어 1층과 2층의 연계성이 좋으며 각 층별 면적은 약 99평방미터로 약 30평씩 3개층입니다. 1층 및 2층은 카페 혹은 사무실로 사용하시고 3층은 가정집 사무실로 사용하시거나 현 임차인 그대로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현재 3층의 임차 조건은 보증금 1억 원에 월 110만원 부가세 별도입니다. 2층은 내부 계단 혹은 외부 계단, 엘리베이터 세 가지 방법으로 올라가실 수 있고요. 2층에는 책상들과 함께 칸막이로 회의실, 미팅룸 등으로 되어 있습니다. 블라인드를 내리고 있어 밖의 조망이 잘 안 보이지만 삼면이 통유리로 노출되어 있어 블라인드를 올리면 상당한 개방감을 갖추고 있기에 커피숍 용도로 사용하면 멋진 밖의 풍경을 볼 수 있고 회사 사옥으로 사용한다면 직원들의 창의적인 생각을 이끌어낼 수 있을 듯합니다. 깔끔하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기에 별도의 인테리어가 필요 없어 보이고요. 2층에는 두 개의 미팅룸이 있기에 한 개는 회의실, 한 개는 직원 휴게실로 사용하면 좋을 듯 합니다. 각 층별로 작지만 앞뒤로 베란다가 있어 가끔 베란다로 나와 바람을 쐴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3층의 view는 2층보다 더욱 좋으며 사무실 혹은 가정집으로의 사용이 가능하도록 인테리어가 잘 되어 있으나 현재 사용하고 있는 임차인 회사의 보안상 이유로 촬영이 불가한 점 양해해 주시고요. 전화 주시면 직접 보실 수 있습니다.
옥상에서 바라보면 막힘이 없어 시원한 뻥뷰를 보여주고 있으며 앉아서 쉴 수 있는 옥상 파고라 정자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건물의 방수 상태가 너무 깔끔하게 잘 되어 있으며 생각보다 넓기에 바베큐 파티를 함에 있어도 전혀 부족함이 없어 보입니다. 매물 정보는 화면을 참고해 주시고요. 기타 자세한 사항은 전화문의 주시면 성심껏 답변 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이상 대전 수통골 신축 빌딩 매매 매물에 대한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저희 대전 돈되는 부동산은 상시 매물을 접수받고 있으니 전화 주시면 정직하고 책임감 있게 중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